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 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칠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주제 스스로 개척하라. 요셉 지파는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로 되어 있었습니다. 므낫세 지파의 반은 이미 요단 동편을 차지하였으므로 십칠 장은 나머지 므낫세 반지파의 몫을 분배하는 내용입니다. 첫째, 므낫세 반지파의 몫, 므낫세 장자 마길 몫으로 요단 저편 길르앗과 바산을 이미 분배받았습니다. 이들은 스스로 원하여 그곳을 택하였습니다. 요단의 서편을 차지하게 된 나머지 자손들은 열 가족으로 나누어 분배를 받았습니다. 스브로핫은 아들이 없었으므로 그 딸은 이미 모세에게 건의하여 땅을 분배받을 수 있도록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제 이 딸들은 여호수아에게 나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하신 땅을 요구하여 분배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자라고 해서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어야 한다고 하신 것입니다. 성경에 이 여인들의 이야기가 네 번씩이나 나오는 것은 그들의 현명함과 하나님께서 여자와 약자를 무시되시는 것을 싫어하심을 보여주신 말씀입니다. 므낫세 반지파의 경계, 동, 요단, 서, 대해, 남 에브라임 지파, 북 아셀, 잇사갈 지파. 답부아 땅은 에브라임의 기업이나 그 성읍은 므낫세에게 속했습니다. 각 지파가 고유한 기업을 가지면서도 서로서로 섞이게 하여 교제와 왕래가 있도록 하였습니다. 가나안인들은 살려둔 므낫세 지파. 다른 지파처럼 이들도 가나안인들을 쫓아내지 못해 고통을 겪게 됩니다. 스스로 개척하라. 요셉 지파가 큰 민족임에 비해 분배된 기업이 적다고 여호수아에게 불평하였습니다. 이들은 여호수아가 같은 지파이므로 다른 지파보다 특별히 하여 줄 것을 은근히 기대했다가 실망했는지도 모릅니다. 이들의 믿음은 허구적입니다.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셨으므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장래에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주어진 땅에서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 더욱 풍성할 것이요, 두 배의 땅을 받더라도 하나님께서 복 주시지 않으면 그들은 아무것도 없는 자가 될 것입니다. 더 많은 달란트를 요구하는 것보다 가진 달란트로 최선을 다해 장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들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기업의 땅 받은 땅에 정복해야 할 가나안인들이 강하고 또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이들은 좀 더 완전하게 정복된 땅을 소유하여 편하게 쉽게 편하게 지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이들의 요구에 대해서 스스로 개척하라고 명령합니다. 자기 지파라고 해서 편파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습니다. 에브라임 산지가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땅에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나님의 백성은 안위를 추구하지 말고 승리할 힘을 추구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의 큰 민족이요 따라서 더 큰 땅을 소유해야 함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은 스스로 개척하여 차지하라고 개척 정신을 키워줍니다. 또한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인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그들을 정복할 수 있다고 신앙 정신을 일깨워 줍니다. 무사한 일과 만사 형통을 가르치는 이 땅의 부모들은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배워야 합니까? 한국의 기독 청년들을 쉽게 살라고 가르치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투쟁정신과 개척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여호수아 십칠 장 십팔 절 그 산지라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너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다 할지라도 너가 능히 그들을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주님, 오늘 상황에 따라 살지 말고 약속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